네, 안녕하세요. 마술사 최현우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전문가를 모시고 이 정신의학과에 대해서 뭐 어떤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분이나 제가 좀 궁금했던 질문을 통해서 좀 의미 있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그래서 또 명성 높은 또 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제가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연세 삼성 정신건강의학과, 좀 길죠? 이선화 원장님을 모시겠습니다. 아, 네.
예, 저는 삼성역에 있는 연세 삼성 정신건강의학과 원장 이선화라고 합니다. 네.
아, 네, 그렇습니다. 제가 지금 아까 좀 소개를 드리면서 약간 버벅거린 게 이게 명칭이 좀 길습니다. 연세 삼성 정신건강의학과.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는 그냥 정신과 뭐 이렇게 칭하고 했는데 지금 몇 개가 좀 더 붙어갖고 좀 길더라고요. 혹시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면.
음.
네.
원래는 많이들 알고 계시는 대로 정신과가 이제 원래 명칭이었어요. 정신과라고 많이 알고 계시죠. 그래서 뭐 정신병원, 정신과 이렇게 이제 많이들 알고 계시죠.
네네네.
그런데 사실 우리가 정신병원 했을 때 좋은 이미지를 가지고 있는 분들이 거의 없다고 볼 수 있잖아요.
네네네.
이제 그래서 그런지 이제 학회에서 여러 가지 심도 깊은 논의를 거쳐서 제대로 된 이미지, 그러니까 좀 더 정확한 사실에 좀 더 근거한 좀 정확한 이미지를 갖게 하자라고 해서 정신건강을 다루는 과라고 해서 정신건강의학과라고 이제 그 이름이 이제 명칭이 좀 바뀌었습니다.
그죠, 그죠. 네네네. 아하. 네네네네네.
네.
그래서 아까 저희가 이제 인터뷰하기 전에 잠깐 말씀을 나눴는데 간판 계속 바꿔야 돼서 힘드시다고. <laughs> 네, 그런 말씀을 또 잠깐 하셨습니다.
네.
자, 오늘 제가 이제 여쭤보고자 하는 것들이 이제 몇 가지가 있습니다. 이게 <laughs> 굉장히 첫 질문부터 이제 굉장히 이제 재미난 얘기인데요. 이 채널 보시는 주된 구독자분들은 이제 20대, 혹시 뭐 그 다음에 이제 학생들 이제 많이 이제 보시거든요.
음.
지금 뭐 취업을 준비하시는 분이나 면접이나 이렇게 하는데 과제 발표나 심층 면접을 이렇게 보려고 하면 이제 울렁증 같은 게 생기잖아요.
아, 아, 네. 아, 그렇죠.
인간이라면 당연히 생기고, 심지어 저희가 이제 방송 녹화 들어가기 전에 저희 선생님조차도, 교수님조차도 아 떨린다, 아 떨린다, 약 먹어야 되나 이렇게 고민을 좀 하셨단 말이죠. 이렇게 정신에 관련된 심리를 다루시는 분도 <laughs> 자기 자신이 떨리는 거에 대해서 인지를 하시고, 아 어떡하지 이렇게 고민을 잠깐 하신 걸 제가 엿들었는데, 혹시 그거에 대해서 좀 쉽게 극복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네. 우리가 이제 긴장을 하고 떨리는 거는 굉장히 좋은 거예요.
네. 네네. 네네네.
왜냐면 예를 들어서 면접을 해야 된다.
네.
또는 뭐 연주회 발표를 해야 된다. 라고 하는데 하나도 안 떨어.
네.
너무 사람이 막 퍼져 있어.
네네.
그러면은 자기의 역량을 충분히 발휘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렇죠, 그죠. 네네.
도리어 딱 적당한 긴장을 하고 이제 집중력을 쫙 높여갖고 어떤 상황에서 딱 발표를 하고 시험을 치고 하면은 그렇게 했을 때 정말 이제 자신의 기량을 120% 발휘할 수가 있는 거잖아요.
네. 네네네네.
근데 마찬가지입니다. 적당한 긴장은 도리어 굉장히 좋은 거예요.
아하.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과도하게, 과하게 긴장을 하는 거예요.
긴장하는 거죠. 음.
그러면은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일단은 막 떨리고 두근두근 하다 못해 이제 눈앞이 하얘집니다.
음. 음.
머릿속이 하얘지고 군중들이 안 보이기 시작하고요. 내가 무슨 말을 하는지, 내가 지금 여기는 어디고 뭐 나는 누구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네네.
그러면은 이제 와르르르 자신의 역량을 120% 펼치기는커녕 50%, 10% 이렇게밖에 못한단 말이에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를 우리가 수행 불안, performance anxiety라고 해요.
음. 네네네.
즉 뭘 이렇게 퍼포먼스 할 때 과도한 긴장이 되는 바람에 내가 엄청나게 내 실력 발휘를 못하는 거. 그래서 이제 그런 분들은 사실은 정말 안타까운 게 약 먹으면 되는 약이 하나 있어요.
어! 있나요?
굉장히 신기하죠.
그런 약이 있나요?
그런 약이 있어요.
어떤 약인가요?
그러니까 평소에 전혀 안 먹어도 되고 어떤 상황, 어떤 뭐 수행, 어떤 발표 이런 거 있을 때 30분에서 1시간 전에만 딱 먹으면 이런 수행 불안의 경우 싹 사라져요.
설마 우황청심환은 아니신 거죠?
네, 우황청심환 아니에요. 네.
그러면 약국에서 그냥 의사 처방 없이 구할 수가 있나요?
그럴 수는 없어요.
아, 의사 처방이 필요하군요.
네.
아, 여기는 삼성역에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진짜 말끔히 사라지나요?
말끔히 사라집니다.
너무 신기하다.
심지어 뭐라고 할 정도면은 이제 좀 약간 과장돼서 말하면 너무 긴장이 풀어져서 조금 못했다라고 할 정도로.
그 정도로요?
네, 네, 네. 물론 이거는 헷갈리시면 안 되는 게 이제 다른 질병, 예를 들어서 뭐 공황장애가 평소에 있다든지 우울증이 평소에 있다든지 그러면 이제 굉장히 심하게 긴장되고 그러면 그것 때문에 또 막 떨리고 이러면서 시험 못 보고 이럴 수도 있거든요.
네네네네.
집중력 떨어지고.
네네네.
근데 이런 거 말고 이런 거랑 상관없이 수행 불안, 아까 말씀드린 performance anxiety만 있는 분들은 그렇게 하시면 정말 뭐 너무너무 잘하실 수 있어요.
네. 아, 약이 있구나.
네, 네, 네. 그래서 예전에 그 유재석 님이 막 카메라 울렁증이 있었다고 그래서 막 덜덜덜덜 떨면서 하느라고 뭐 대본 막 이렇게 밑에 내려갔던 그게 되게 인상적이었거든요.
네. 네네네. 네네네네. 네네네. 네네네.
전형적인 수행 불안이에요. 네.
일본 그 명언 중에 제가 되게 마술을 하다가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긴장하지 않는 자가 이류고 긴장하는 자가 일류 마술사다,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아, 그래요?
그러니까 오히려 너무 공연도 많이 해서 매너리즘에 빠졌거나 늘어진 애들은 그런 긴장감이 관객에게 전달을 하지 못하니까 적당한 긴장감이 있을 때 오히려 높은 성과가 나온다.
아. 아. 아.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은 근데 이제 나는 굳이 그냥 약을 먹지 않고 내가 어떤 불안 증상 이런 거를 좀 없애고 싶은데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은 있을까요?
일단은 약은 이제 저도 예전에 약물 치료 이것저것 해봤거든요. 약 먹는 거에 대해서는 제가 약을 직접 먹어봤고 그래서 정말 완치를 경험했던 사람으로서 사실 약물 치료처럼 가성비 1등이 없어요.
네. 아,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약물 치료는 좀 안 하고 싶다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거든요.
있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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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죠.
그래서 그런 분들한테는 일단은 좀 가장 이제 좀 그나마 좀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유지성님 같은 케이스에 지금 완전히 다 극복을 하셨잖아요.
네네네.
즉 어떤 그 상황에서 계속 노출이 되는 거예요. 그 상황을 계속 경험을 하시는 거예요.
아, 반복해서.
반복해서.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굉장히 중요한 시험을 계속 본다든지, 토플 시험 좀 최대한 많이 봐본다든지, 그렇죠.
아, 모의고사를.
모의고사 막 많이 봐본다든지, 즉 비슷한 상황에서 좀 이렇게 비슷한 분위기, 비슷한 거를 좀 계속 여러 번 해보는 거가 좀 도움이 될 수는 있죠.
네네네네. 아, 네네.
우리가 이걸 이제 노출 치료라 그래서 어떤 그런 상황에 계속 반복해서 노출이 되면 탈감작이 된다, 뭐 이런 표현을 해요.
네네네.
즉 너무너무너무 긴장했던 게 100% 긴장했다면 그 다음에 이제 80으로 줄어들고 그 다음에 60, 뭐 이제 40 이렇게 좀 줄어들 수는 있는 거죠.
아, 그렇다면은 제가 아까 지금 되게 깜짝 놀란 게 정신과 교수님이, 선생님이 우울증에 걸렸다는 게 되게 되게 상상이 안 가거든요. 그게 정확히 우울증이 어떤 증상인가요?
우울증이라는 게 어디 피나고 찢어지고 부러지고 이렇게 눈에 보이는 병이 아니고 우울증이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질병이라고 잘 인식을 못해요.
그죠, 그죠. 아,
그런데 이제 하루 종일 울고 늘 울적하고 그리고 뭐 잠도 못 자고 입맛도 막 변하고 머리가 그냥 멈춘 것 같아요.
아,
아무 생각도 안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굉장히 심각해지니까 그러니까 죽음을 계속 생각하는 거예요.
아,
아, 이렇게 살아서 뭐하나. 삶에 별로 의미가 없다.
음,
나는 이렇게 쓸모가 없다. 가치가 없는 쓰레기 같은 인간이다. 이제 이런 생각이 계속 들어요. 계속 반복해서.
음,
그러다 보니까 결론은 이제 죽음밖에 없는 거예요. 우울증은 질병인데 무슨 질병이냐면 신경 호르몬의 질병.
음,
즉 여기 부러지면 여기 골절, 그 다음에 인슐린에 문제가 생기면 당뇨, 이런 것처럼 이거는 신경에 전달을 해주는 물질이 있어요. 쉽게 말해서 그냥 신경 호르몬 이렇게 얘기하는데 정확한 표현은 신경 전달 물질이에요.
아.
신경 전달 물질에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러면 생기는 게 우울증이에요.
오, 너무 신기하다. 본인이 우울증인지 모르는 사람들이 되게 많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자가진단을 해보니까 나 우울증인 것 같은데? 그럼 뭐 좀 리스트가 있을까요? 아, 네네.
굉장히 중요한 질문 같아요. 왜냐하면 이게 막 우울증 자가진단 테스트 뭐 이런 거 이제 인터넷에서 찾으면 여러 가지 나오는데 이 중에 도대체 뭐가 맞는 건지 막 너무 여러 가지라서.
맞아, 맞아요. 네.
자, 그래서 제가 정확하게 이론적으로 말씀드릴게요. 9가지가 있어요.
네.
그 중에 5가지 이상, 2주 이상 지속됐으면 우울증이 분명하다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요?
네. 첫 번째는 기분이 굉장히 우울하다.
아, 네네.
두 번째는 의욕이 굉장히 떨어졌다.
네네.
세 번째는 기운이 굉장히 없다.
네네.
네 번째는 잠을 잘 못 잔다.
어허.
다섯 번째는 입맛이 변했다. 예를 들어서 굉장히 못 먹는다든지 아니면 너무 폭식한다든지.
아, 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불안초조하다.
네.
일곱 번째는 집중력이나 능률이나 기억력 같은 게 엄청 떨어졌다.
네네네.
여덟 번째는 굉장히 부정적인 생각. 예를 들어서 자책하고 자기 비난하고 후회하고 이런 생각이 자꾸 든다.
네.
마지막으로 아홉 번째는 살고 싶지 않은 생각이 든다.
어? 나도 한 6개 되는데 지금? 나 뭐야? 나 우울증이야? 잠깐만, 첫 번째가 뭐라고요?
<laughs>
우울하다. 나 좀 요즘 공연 계속 중단돼갖고 조금 우울하거든요. 그 다음 뭐였죠?
그 다음에 의욕이 굉장히 떨어진다.
의욕, 아, 의욕은 아닌가 보다.
의욕 떨어져 보이진 않으셔요.
네네네, 그래.
네.
텐션 높죠. 그 다음요?
네. 세 번째로 기운이 굉장히 없다.
기운, 요즘 등산 많이 해서 괜찮습니다.
네, 네.
그리고요?
기운이 없어 보이진 않으세요.
예, 홈트도 많이 했거든요.
네.
예, 그리고요?
아, 네. 네 번째는 잠을 잘 못 잔다.
잠을 잘 못 잡니다. 잠을 요즘에 넷플릭스 보느라고, 아, 그거는 불면, 그게 우울증이랑 상관이 없겠죠.
아. 조금 그러해 보입니다. 네, 네.
네네네네. 너무 재밌어갖고. 그래, 그리고 또 뭐 있죠?
네, 네. 다섯 번째는 입맛이 굉장히 떨어졌거나 굉장히 증가했거나.
입맛이 떨어졌습니다. 입맛이 떨어져갖고, 살이 쪽쪽 빠지고 있습니다.
그래요.
아, 그렇게 쪽쪽까지는 아닌데, <laughs> 예전보단 조금. 그리고요.
여섯 번째가 불안초조하다.
불안 초조는 공연이 계속 취소되니까 뭐 그런 정도는 감안할 수 있고.
네.
그다음, 그리고요.
그 다음에 부정적인 생각이 자꾸 든다. 예를 들어서 자책하고 자기 비난하고.
있어요. 자기 비난 있어요. 작년에 내가 테슬라 주식을 더 샀어야 되는데, 아, 내가 그거를 더 했어야 되는데, 아, 예, 자기 비난 엄청 나옵니다. 근데 그건,
주식을 더 샀어야 했는데라는 거 보니까 사긴 사셨네요.
아, 네, 넘어가겠습니다. 아, 근데, 아, 근데, 아, 아하.
<laughs>
그리고 또,
여덟 번째가 집중력, 능률, 기억력 이런 게 굉장히 떨어진다.
그거는 제가 나이가 좀, <laughs> 네네, 들면서 그게 또 생기는 또 그런 것도 있겠죠.
아, 네.
요즘 제가 마술하다가 중간중간 까먹거든요.
아, 네, 네.
뭐지? 기억이 안 나네 이러면서.
네.
네, 그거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겠죠? 그럼 우울증이랑 상관이 없죠?
잘 모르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그리고 마지막이
<laughs> 마지막이 살고 싶지 않은 생각이 들 때가 있다.
네네, 죽음에 관련된 생각을 반복적으로 이 생각을 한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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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아, 그럼 뭐 전 다행히 아닌 걸로.
네, 네.
아, 다행입니다. 혹시 전 조울증은 아니겠죠? <laughs> 아, 따로 진단.
네, 그거는 따로 진단하는 걸로. 네.
네네. 그렇다면은 지금 이 9가지를 저희가 이렇게 커뮤니티에도 써드릴 테고 게시글에도 써드릴 테니까 한번 진단해 보시고 해당이 되는지 한번 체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